오늘은 하늘에서 뜻밖의 비밀 승객을 발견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귀여운 비밀 승객은 바로 고양이였는데요. 과연 고양이는 어떻게 10,000m 상공에 오르게 된 걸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모든 이야기는 평화로운 비행에서 시작됐습니다. 한 남성이 여자친구와 함께 경치를 즐기기 위해 소형 비행기를 빌려 비행에 나섰죠. 두 사람은 신나게 구름 위로 올라갔지만 그 비행기 안에는 생각지도 못한 특별 승객이 숨어 있었던 겁니다. 고양이는 몰래 비행기에 숨어들어 잠들어 있었고 비행기가 하늘로 오르면서 어느 순간 기류와 소음에 깨어났죠. 눈을 떠보니 전혀 예상치 못한 높은 곳에 떠있는 자신을 발견한 고양이는 어리둥절해하며 머리를 내밀어 주변을 살폈습니다. 놀라움도 잠시, 고양이는 곧 상황을 파악하고 어쩔 줄 몰라하며 야옹소리를 내기 시작했지만 비행기의 큰 소음 때문에 아무도 고양이의 울음소리를 듣지 못했어요. 두리번거리고 긴장하던 고양이. 그러나 다행히 비행기 조종석의 후방 거울을 통해 조종사가 고양이를 발견하게 되면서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죠. 조종사는 자신이 고양이를 깜빡하고 체크하지 못했다는 것을 깨닫고 조심스럽게 비행기를 회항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조종사는 여자친구에게 고양이가 있다는 사실을 알렸고 여자친구도 놀라면서도 고양이를 건드리지 않기로 했어요. 점차 고도가 낮아지면서 고양이도 조금씩 안정을 찾고 바람을 맞으며 하늘의 경치를 즐기는 듯한 표정을 지어 보였죠. 드디어 비행기가 안전하게 착륙하고 조종사가 다가와 고양이를 어루만져 주려 하자 고양이는 깜짝 놀라며 탈출을 시도했어요. 마치 잘못한 비행기에서 무사히 내렸다는 듯이 재빨리 자리를 뜨는 모습이었죠. 뜻밖의 승객이었던 고양이와 함께한 하늘 여행. 여러분이라면 어떤 느낌일까요? 여러분도 이 비밀 승객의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